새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너무 마음이 급해. 날씨가 너무 추운데 택배가 와가지고 빨리 좀 풀어놓으려고. 요번에는 제가 레드문 철화를 제가 조금 했거든요. 자, 레드문 철화는 제가 정말 우리 꽃나래 다육에서 진짜 착하게 정말 파격적으로 제가 소개를 많이 했었어요. 저는 이 레드문을 제가 키워봤기 때문에 얘가 얼마나 예쁘게 그 물들인지 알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안 해봐서 모르실 수도 있고, 혹은 다부댁이 많이 이렇게 좀 잘 보여줘야 되는데 잘 안 보여줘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제가 레드문 철화를 또 이렇게 또 이제 수집을 하듯이 제가 조금 이렇게 템하였습니다. 와, 자, 이렇게 이렇게 살짝, 아직 지금 당장 분갈이 할 게 아니라서, 아닌가? 좀 해놓으면 되나? 자, 살짝, 아우, 예쁘죠? 이렇게 꼬임이 너무 예쁘고 생월도 이렇게 있고 사이즈도 좀 적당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렇게 한번 담아 보아요. 쩡아, 너 인간적으로 엄마한테 좀 그만 좀 이렇게 문질문질 해줄래? 응? 자, 그 다음에 요것, 자, 이번에 좀 레드문을 제가 조금 많이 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니 댓글에 언박싱 똑같은 것만 계속 보여준다. 그치? 아, 내가 그 쌀로만 막 미친듯이 막 해가지고서는 그랬구나. 오늘은 레드문이 좀 많아요. 레드문이 많고, 제가 이제 저는 원래 철화 다육이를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제가 철화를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철화가 많이 없어요. 많이 없는데 요 근자에 뭘 알게 되냐면, 아, 철화가 이게 군생 다육이처럼 개성이 강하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틀에 박힌 듯이 똑같은 아이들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철화를 하면 금방 조금 다른 수형의 아이들을 내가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너무 이쁘죠? 이게 어디서 사냐? 이 검색하시면 돼요. 검색하시면 되고, 검색 어디서 하냐? 아, 여러분들이 가는 사이트들 있잖아요. 거기서. 아, 요거는 또 쌀루야. 아, 쌀루. 뭐야? 쌀루는 하트가 있네? 뭐지? 이거? 이거? <laughs> 쌀루? 이 쌀루 하트는 뭐지? 근데 오늘 온 거는, 오늘 온 거는 하나의 제가 농장에서 이걸 구입을 한 거고, 하나의 이제 그 사이트에서 구입을 한 거고, 그 전에는 제가 막 여러 사이트에서 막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제가 그렇게 이제 보여드렸던 게 있고, 오늘은 하나의 농장에서 어, 너무 괜찮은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이렇게, 아우, 요거는 쌀루철화. 아, 막 쌀루철화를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하냐 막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가성비가 좋아요, 여러분들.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쌀루철화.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아, 자, 여기 보면 요것도, 요 휴지는 제가 테이블 닦을 때 다 씁니다. 쩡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우리 애기. <laughs> 진짜 엄마 팔뚝에, 어? 나 지금 저는 보면서, 야, 포장을 여기는 이렇게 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구나, 포장을. 어, 어떻게? 아, 이, 솜을, 솜을 휴지를 싸고 난 다음에 솜 처리를 하는구나, 뭐 이런 것도 좀 보, 보면서. 자, 요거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 요도 요것도 예, 예쁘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요렇게 제가 레드문은 지금 레드문도 그렇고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군생이 철화보다 지금도 비싸요. 근데 그거는 저는 진짜 그거는 가격 책정이 좀 조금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합리적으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 요거는, 요거는 제가 링고스타를 한번 봤어요. 링고스타는 주피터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주피터가 더 예쁘죠. 링고스타가 주피터 대안 혹은 주피터의 뭐, 뭐 좀 비스꾸무리한 버전? 그렇다고 해서 짝퉁이냐? 그건 아닙니다. 원래부터 있었던 거예요. 링고스타는. 오히려 링고스타가 먼저 있고 주피터가 나중에 나온 거 아닌가? 자, 어제 그 정확하게 연, 연역은 알 수 없어요. 아, 정말 정말 우리 쩡이 진짜 쩡아! 그래서 링고스타를 한번 보겠습니다. 링고스타는 제가 좋아하는 타입의 아이는 아니었어요. 저는 링고스타, 주피터 다 제가 선호하지 않는 타입의 아이들이에요. 죄송해요. 이렇게 하면 링고스타랑 주피터를 이제 키우시는 농장 사장님 섭섭하실 수 있지만, 근데 제 개인 취향은 이건 아니었어요. 제가 워낙에 agavoides B를 닮은 아이들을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창다육이를 제가 지금도 막 이렇게 선호하지 않는 게 제가 그런 좀 그 성향 때문에 그래요. 제가 워낙에 이제 국민이부터 했던 사람이라서. 자, 요 링고스타. <laughs> 자, 나 이제 링고스타 철화도 예쁘죠. 생얼 이렇게 터져 있고 예쁘죠, 여러분들. 자, 요런 거 제가 이제 요런 거를 어, 막 이제 보는 거예요. 저도 안 해봤던 거라서 해보는 거예요. 해보는 겁니다. 어, 오늘 화이트팜이 없네. 다 레드문만. 오늘 또 레드문만 제가 다 완전 싹쓸이를 했네. 자, 요거는, 요것도 이제 링고스타 철화인데, 요새는, 음, 아, 철화가 이런 매력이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이제 아는 거예요. 매력이 있구나. 아마 그전에는 많은 분들이, 아, 여러분들 이거 자꾸 돌돌돌돌. 자, <laughs> 이거. 제가 나중에는 이거 하는 거 다 그거 하고 편집해가지고 딱 얼굴만 딱 보이게 좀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품목만 왜 하냐? 아니요. 저는 여러 개를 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뭐 농장에 가서 직접 보고 하는 거고, 딱 원하는 거, 원하는 걸 할 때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쁘죠? 요것도 링고스타 철화예요. 링고스타 철화를 이렇게. 자, 지금 화분에 담는, 담고 있는 거는 제가 지금 우리 이번에 두루공방의 신상 아이들인데요. 자, 신상 아이들인데, 자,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뭐냐? 자, 이거는 열어서, 자, 제가 이거는 빠르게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빠름빠름으로 가겠습니다.
어, 예쁘다. 예쁘죠? <laughs> 요것도 레드문. 이것도 레드문이에요. 아, 그래서, 아, 똑같은 것만 한다는 얘기가 뭐지? 아니, 똑같은 그거, 그거 알고 봤더니 <laughs> 품목이 똑같아서 재미없다는 얘기였어. 죄송해요. 똑같아요, 또. 다, 이게 또 빠름빠름으로 가요. 빠름빠름. 짠. 아우, 요거, 아, 요거 목대 예쁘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애들 중에서도 성공하는 애들이 있고요. 아니, 아니, 거기다 하면 안 돼. 성공하는 애들이 있고요. 수형이, 아, 딱히 별로 안 예쁜데 해가지고 실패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직접 보고 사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는 거는, 야, 이 중에 몇 개는 내가 진짜 성공하겠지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 이제 요것도 또 빠름빠름 가겠습니다. 어때요? 어, 요것도 수형 예쁘죠? 그리고 제법 다 목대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요 애들이 어린 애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런 거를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좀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 그게 뭐가 됐든 그게 안목이라고나 해야 될까? 혹은 뭐 용기라고 해야 되나까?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하나 더. 빠름빠름 가겠습니다. 자, 다 풀렀습니다. 와, 얘도 꼬임 예쁘죠? 얘도 꼬임 예뻐요. 얘도 이제 쌩얼만 좀 터져서 묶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목대가 이렇게 예뻐요. 목대가 이렇게 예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산 철화가 등치가 너무 커가지고, 아, 얘가 조금 수형이 별론데라고 하면 과감하게 표가 최대한 안 나는 곳에서 이렇게 갈라가지고 여러분들 좀 작은 사이즈로도 해보세요. 요거는 진짜 베란다에서도 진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사이즈들로 제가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 <laughs> 또 이번 시간 다부댁 어떻게 했냐. 인터넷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철화 베란다에서 딱 키우기 좋고 진짜 개성 있는 그런 아이들을 키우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런 아이들 좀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상이가 어디로 갈지 몰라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네. 자, 한정아, 자, 지금 막 떨어지고 난리. 내려가, 옳지. 그래서 이렇게 어, 예쁜 철화들, 가성비 좋은 철화들을 또 이렇게 어, 수집을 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렸어요. 어, 다부댁 요새 이상한 거 키우네. 이제 이상한 거 키우는 게 아니라 재밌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예쁘게 키워보고 싶어요. 때로 키워야 잘 키우는 방법을 금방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칩니다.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